안녕하세요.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 현장 부동산 그리고 가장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광고 중인 정다운 공인 현점 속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일 데크로 고래 놀이터와 인피니트 풀 프라자입니다. 일 데크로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단지 내 데크별로 완벽한 평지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 아이들은 고래 놀이터 그리고 인피니트 풀에 발을 담그고 부모님들은 오션 카페테리아에서 시원한 음료 한 잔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데크입니다. 아트플라워 히든 가든과 언덕 놀이터입니다. 아트플라워 가든의 경우 아직 조경이 완성되지 않았지만 조감도로 예상해 보았을 때 아름다운 꽃과 함께 힐링을 하며 산책과 책을 읽고 싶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언덕 놀이터의 경우 신나게 친구들과 뛰어노는 것을 좋아하는 자녀가 있다면 하루에 몇 번이고 언덕 놀이터를 찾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데크 역시 단지 내에서 완벽한 평지이며 다른 데크로 이동 시 엘리베이터로 이동 가능하기에 단지 내 시설은 모두 평지라고 생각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데크는 그린 아일랜드 가든과 숲속 놀이터입니다. 일 데크와는 다른 느낌으로 물과 산책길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곳 역시 카페테리아가 있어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일 데크 또는 이곳 삼 데크 카페테리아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백 퍼센트 완성된 것은 아니기에 사전 점검 때쯤이면 지금보다도 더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부산도 가을 이사철을 맞아 입주 물량 감소로 전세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두산위브 오션시티 역시 벌써부터 전월세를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실제 계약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전점검 역시 십일월로 예상되고 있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매매 또는 전월세를 고민하신다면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없는 추석 전 지금 구월에 선택하신다면 좀 더 선택의 폭을 넓게 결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고민이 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정다운 공인에 연락을 주신다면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함께 계획을 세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